포항북부경찰서가 일본에서 원정 소매치기를 저지르다 일행이 붙잡히자 혼자 국내로 도피해 또다시 절도행각을 벌인 53살 여모씨 등 2명을 구속했습니다. 8일 포항북부경찰서에 따르면 여모씨는 지난 3월 공범 3명과 함께 일본으로 밀항해 소매치기를 저지르다 공범들이 일본 경찰에 체포되자 지난 4월 국내로 도피했습니다. 이후 여씨는 도피자금을 마련하기 위해 과거 소매치기 공범이었던 59살 임모씨와 함께 8월부터 11월까지 4개월간 전국을 돌며 30회에 걸쳐 모두 2억 2천만 원 상당을 훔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그 피의자들은 한 곳에 집중되면은 노출로 인해 가지고 검거되기 때문에 수사에 혼선을 주기 위해서 5일 간격으로 지역을 경상도, 충청도, 전라도 교차해 가면서 범죄를 해왔습니다.
이들은 지인의 차량을 빌려 타고 5일 간격으로 경상도와 전라도, 충청도 등을 돌며 절도행각을 벌여 경찰의 수사망을 피해왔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경찰은 지난달 30일 울산의 한 주택에서 빈집털이 범행을 저지르던 이들을 현행범으로 검거해 3일 구속했습니다.
담 넘어갔습니다. 창문을 열고 들어갔습니다.
창문을 열고
드라이버로 옆으로 제껴가지고 열고 들어갔습니다.
창문 틀에 끼워서 제껴가지고.
예. 예.
예.
범인들은 주로 낮 시간대 주인이 집을 비운 틈을 노렸습니다. 이들은 범행 당시 보석 감별기를 가지고 다니며 진품만을 골라내는 치밀함까지 보였습니다. 경북일보 임찬혁입니다.